글쎄요, 뭐
저 형광펜은 어떻게 칠해져 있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?
제가 받을 때부터 칠해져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.
증인이 칠하신 건 아니란 말씀이신 거죠?
아, 그건 당연히 아닙니다.
기존의 문건 관련해서 증인이 여러 가지 설명하신 적 있으시죠?
네네.
네, 그 내용과 지금 말씀하시는 게 다른 부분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?
누군가가 실무자가 대통령께 접근을 해서 문건을 줬다는 장면은 기억이 납니다. 결국은 제가 문건을 본 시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그 뭐 씨씨티비와 달라가지고요. 확인을 해보니까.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당황했습니다.
기억이 안 날 수는 있습니다. 안 날 수 있는데 뭔가 객관적인 상황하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극적으로 진술하시는 거는 저희가 의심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입장을 바꿔도 그렇지 않겠습니까? 기존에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뭐 실무자가 건네줬고 그게 여러 번 뭐 그걸 세로라고 하셨나요? 가로라고 하셨나요? 뭐 세 번 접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아닙니까?
그건 뭐 여러 번 물어보시니까 이렇게 답변을 한 것 같고요.
네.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네.
그, 그런 게 이제 기억이 안 나면은 이해할, 수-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시는 게 이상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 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답변하셨던 이유가 증인의 어떤 책임을 경감시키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 정치 상황에 비추어서 예컨대 뭐 예를 들면은 뭐 대행 체제 유지하기 위한다든지 이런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대- 대답하신 거 아닙니까?
글쎄요, 뭐 제가.